안녕하세요, 필트럭입니다. 여기 지금 강원주 원주까지 나와 있는데요. 한 달 전에 저희가 팔았던 일 톤 냉동탑차 옆에 보이는 이거죠. 요거 제가 재매입하라고 나와 있습니다. 저희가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성의를 보여서 지금 괜찮은 금액으로 말씀을 드렸고, 그 차주분께서도 흔쾌히 허락을 해서 오게 됐는데요. 일단 이 차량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쓰리팔레트. 예, 쓰리팔레트라는 거죠. 길이가 삼천육백, 높이 천팔백 하이탑 제원입니다. 일 톤 long body를 뽑아가지고 넉넉한 길이를 보이고 있고요. 조금 아쉬운 거, 조금 아쉬운 거, 스틱입니다. 예. 조금, 조금 아쉬운 거, 또 조금 아쉬운 거, 일반 캡입니다. 예. 무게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타이어도 한번 보여주시고, 예, 나쁘지 않아요. 이 뒷타이어도 한번 보여주세요. 하부도 이 정도면 괜찮고, 예. 그리고 탑도 보시면은 스텐, 스테인레스로 보강이 돼 있어서 좀 괜찮아 보이실 거예요. 뒷문 한번 열어볼까요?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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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음, 됐습니다. 자, 보여주세요. 삼천육백. 보이시죠? 삼천육백? 예, 삼천육백까지 나오고요. 폭은 뭐, 한 일 미터 육십오 나올 거예요. 이거는 뭐, 다 비슷비슷하니까. 예, 일 미터 육십오 폭은 나오고 있고요. 높이, 제일 중요한 높이, 백팔십짜리. 자, 자, 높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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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이 보여주세요. 백팔십. 네, 백팔십짜리입니다. 개원 좋죠? 냉동기도 이쁘게 달려있고. 요런 거, 이 가격대 보시기 힘든 저렴하게 저희가 지금 또 보여드리겠거든요. 관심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고, 저희 필트럭 일 톤 뭐 long body 카고 전문입니다. 네, long body, 쓰리바 wing body, 쓰리바 냉동탑차 뭐 이런 것들. 예. 차를 이제 구입하시는 뿐만 아니라 판매를 하시는 분께서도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좋은 가격으로, 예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